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아귀한텐 밑에서 한 장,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, 나 한 장. 아귀한텐 다시 밑에서 한 장. 이제 정마담에게.
오늘은 이월 이십일일 아주 즐거운 월요일입니다. 주의 주의 notice죠. 어, 투자에 참고만 하십시오. 종목에 관한 내용은 돈 먹는 개미의 아주 사적이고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내용입니다. 투자에 대한 결정은 본인의 몫이고 그에 따른 성과나 손실 또한 본인의 책임입니다. 아, 오늘 애청자님들, 아, 어떠신가요? 어떠신가요? 아, 다행이죠? 이 줏대 없는, 어, 줏대 없는, 어, 한국장. 그냥 미국, 어, 나스닥 선물에 의해서 좌우되죠? 어, 나스닥 선물이 장을 시작할 때 아주 급락을 보이고 있으니까 날아갔죠? 어, 시작하자마자 또 시작인가 보다. 어, 날아갔어요. 근데, 어, 나스닥 선물이 장중에 반등을 하니까 또 똑같이, 어, 나스닥 선물, 어, 뒷고랑지만 똥꼬만 빨고 있죠. 어, 언제, 언제쯤, 언제쯤 우리 한국장은, 어, 좀, 어, 독자적으로, 독자적으로 좀 갈 수 있을지, 어, 나스, 어, 나스닥 선물에, 어, 똥꼬만 빨지 않고 언제쯤, 언제쯤 좀 독자적으로 갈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. 아, 오늘 이월 이십일일 다행이죠. 다행이죠. 장중에 나스닥 선물이, 어, 상승 반전해서 다행입니다. 또 모르죠. 또 이제 이러다가, 어, 또 점심시간 지나서 또 나스닥 선물이, 어, 또 급락가며, 어, 똥꼬 빨던, 어, 한국장은 또 급락 가는 거죠. 급락 가는 거죠. 우리의 장은 나스닥 선물에, 어, 영향을 받는다. 안 받을 수가 없다. 안 받을 수가 없다. 어, 이월 이십일일 오늘 월요일입니다. 어, 돈 버는 개미야. 어, 어, 지켜보고 있어요. 그리고 저 높은 곳, 아, 과연 이런 가격에 체결이 될까? 이런, 어, 가격들에 이제 좀 걸어놓기 시작했어요. 걸어놓기 시작했어요. 어, 돈 버는 개미의, 어, 지금 목표는 어, 수익 실현을 극대화하면서, 어, 뭐 현금 비중이 구십 퍼센트지만 현금 비중을 한 구십오 퍼센트까지 늘릴까? <laughs> 현금 비중을 구십오 퍼센트까지, 어, 구십오 퍼센트까지 늘려야 되나? 어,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입니다. 어, 다 팔았죠? 어, 뭐 메리츠화재 막 이백오십 퍼센트에 잘 팔았어. 아, 잘 팔았어. 아, 안 떨어져. 이 이마트 한 구만 원에 좀 사고 싶은데, 이마트 평단을 구만 원에 좀 맞추고 싶은데, 어, 잘 안 떨어져.
어, 지에스리테일, 어, 좀 양전하기가 힘들어. 양전하기가 힘들어. 그래도 많이 올라갔지? 어, 많이 올라갔지. 육십 퍼센트 떨어지다가 뭐, 어, 지에스리테일, 롯데쇼핑. 어, 내가 이제 더 떨어질 때가 있겠냐, 이 병신들아. 생각 좀 해라 하면서 올라가는 거지. 어, 전쟁이 나든, 폭락을 맞든, 뭐 장이 무너지든, 어, 뭐 지랄을 하든, 어, 지에스리테일이나 이제 롯데쇼핑은 내가 더 이상 떨어질 게 있겠냐? 이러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야. 내가 여기서 더 이상 떨어질 게 있겠냐 하면서 올라가는 거지. 어, 빨리 양전을 좀 해주시라. 어, 신경 쓰인다. 신경 쓰인다. 어, 돈 버는 개미의 계좌는 온통 빨간색이다. 온통 빨간색이다. 파란색은 보지를 못한다. 파란색은 이거 본계좌 같았으면 벌써 다 쳐냈지. 벌써 다 쳐냈다. 지에스리테일, 롯데쇼핑 벌써 다 쳐냈다. 어, 사자마자 빨간색을 보이지 않으면 다 쳐내는 거지. 그냥 다 쳐내는 거지. 아, 신경 쓰인다. 빨리 좀 양전 좀 가자. 어, 신경 쓰인다. 파란색은 없다. 돈 버는 개미의 계좌에서는 온통 빨간색, 온통 빨간색, 빨간색뿐이다. 신경 쓰인다. 어, 두 번째 컨텐츠용 계좌 AK홀딩스. 어, 다 팔았을 때 AK홀딩스 마지막으로 갖고 있었던 종목 오를 것 같았어. 오를 것 같았어. 엄마, 엄마 미안해. 다 팔았어. 난 토끼인가 봐. 난 토끼인가 봐. 버틸 수가 없어. 버틸 수가 없어. 다 팔고 나니까 십 퍼센트 오른다. 아이고 내 돈. 아이고 내 돈. 아이고 내 돈. <laughs> 어, AK홀딩스 금요일날 다 팔고 나니까 이제 오늘 오르는 거죠. 이렇게 이제 개미들 다 털어버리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. 개미들이, 어, 다 털려야, 개미들이 다 털려야 그때야 이제 주식은 올라간다. 이거는 뭐, 어, 그냥 상식이죠. 개미들이 다 털려야, 어, 주가는 반등한다. 지금 코스맥스 어떻게 된 거야? 코스맥스 개미들 좀 털렸나? 개미들이 좀 털려야 올라갈 거 아니야? 롯데쇼핑이든 다 마찬가지야. 개미들이 털려야 올라가는 거. 엄마 미안해. 엄마 미안해. 다 빨았어. 금요일날 다 빨았어. 다 팔고 나니까 십 퍼센트 오른다. AK홀딩스, AK홀딩스. 엄마 미안해. 어, 다 팔았어. AK홀딩스. 아, 정말 다행입니다. 정말 다행입니다. 어, 고퍼스가 뭐 한 삼, 사 퍼센트, 사 퍼센트, 오 퍼센트, 어, 장 시작하자마자 한 삼, 사 퍼센트, 사, 오 퍼센트 갔다가, 음, 지금은 뭐 저거 뭐 하락할 수도 있겠어. 어, 하락 반전할 수도 있겠어. 어, 정말 다행입니다. 정말 다행입니다. 어, 어제 영상에도 좀 말씀드렸듯이, 음, 지금, 음, 굉장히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. 어, 크게 먹는 것보다는요, 주식시장은, 어, 크게 먹는 것보다는 어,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죠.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죠. 좀 이제, 어, 수익을 좀 짧게 잡고요. 어, 수익 실현들 해 가시면서, 어, 현금 비중을, 수익 실현은 만고의 법이잖아요. 어, 에이케이홀딩스를 뭐 이십 퍼센트 수익 실현 하나, 에이케이홀딩스를 뭐 삼십 퍼센트 수익 실현 하나, 어, 내가 뭐 워렌 버핏처럼 뭐 일조 원씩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뭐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차이 해봐야 뭐 개미가 뭐 얼마나 차이 있겠어? 어, 이십 퍼센트의 수익 실현 하나, 뭐 삼십 퍼센트의 수익 실현 하나. 어, 수익 실현은 만고의, 어, 선입니다. 제일 잘한 일이에요. 근데 손실은 틀리죠. 십 퍼센트의 손실하는 거랑 오십 퍼센트의 손실하는 거랑 구십 퍼센트의 손절하는 거랑, 어, 이건 틀립니다. 어, 수익보다는, 음, 손절하지 않게끔, 음, 어, 돈을 잃지 않게끔, 어, 잘들 장이 좀 올라 반등할 때는 수익 실현하시고, 장이 또 많이 떨어지면 저가에 좀 줍는 그런 전략이 어떨까. 어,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이었고요. 인생의 힐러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.